자, Fractured Cowshed, 콜드윈드 Farm. 자, 오른쪽으로 가지고 생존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면서 생각하는 연습. 여기 있고요. 한 대 쫓아갑시다. 이거 어디로 갈까? 포크레인? 어, 저기 집으로. 오케이! 좋았습니다. 깜상 들고 있지. 가까운데 걸어주고 밭을. 저기 막을 수 있나? 여기 막읍시다. 그리고 이거 이거 좀 충전하자. 그리고 캠핑 갑시다. 안 왔네, 살리러. 어, 왔는데? 이거 캠핑 계속 합시다. 저 친구 쫓지 말고. 잠식 시켜야 되기 때문에. 잠식 못 시키겠는데? 못 시켰고요. 부수고 흥민이. 아, 안되네. 너무 멀다. 그냥 부수고 바로 쫓아가 줍시다. 어디로 갔지? 오케이. 아, 저거 아까 돌리던 거지. 저걸 깜상을 쳤어야 되는데. 갈고리가 안 보여요.
좀 더 가까운 곳. 요쪽 거. 빠졌네요. 잘했다. 저기로 갔으면은 못했겠다. 그거. 깜상 못 찾겠다. 달리고 있죠? 치료했네요. 바로 이 친구 따라가 줍시다. 아, 이거 backstep 했으면 잡았으려나? 호잇! 이건 충전해주고. 아, 발전기 돌았네. 빠른데? 자, 여기 걸고. 발전기가 뭉치게는 못하겠네요. 아, 짝집으로 들어갔네요. 아, 이게 안 맞아? 구했고요. 오케이. 이거 깜상 치기 위해서 충전하지 말고 바로 갑시다. 그 다음에 충전해주고, 이거 살릴 거거든요. 아마 제가 캠핑을 안 한다는 것을 좀 깨닫지 않았을까.
호잇! 그 다음에 tunneling 하러 갑시다. 오케이! 이러면 이 킬 각은 나오네요. 한 방 있네. 바칠. 여기로 달렸네요. 호잇! 하하! 오케이. 여기 한 방에 있었잖아. 그러면은 이 킬은 확정. 이거 문을 안 연 것 같은데? 캐비넷에서 저거 바칠각 본 것 같아. 한 방 터지면 안 되니까. 아! 도망갔네요. 일단 걸어줍시다. 여기 문 안 닫고요. 밭을 봐주면 한 명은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빈틈을 살짝 보여줍시다. 구하도록. 이거 아마 손절하고 갈 텐데. 아, 손절인가? 손절인 것 같아요.
오케이. 호잇! 이 친구는 칼찌 면 나가고 아니면 못 나간다. Nice. 삼 kill. 어? 오케이. 발견. 자, 갈고리가 안 보이는데? 아, 여 주변이 아우지라서 그런가? 호잇! 방구 속 생존자 삼 kill. 아, 좋았고요. 재밌었습니다. 위위! 하나도 못 얻었어? 아, 발전기 견제 초반에 그렇게 안 됐나? 이거 그 저거 좀 있어야 되네. 뭐야? 이게 뭐야? Desperate measures. You refuse to fail, even during your darkest hour. For each injured, hooked, or dying survivor, increase the speed of your healing or unhook action by fourteen percent. 이거 신perk인가 보다. 펠릭스 perk이네? 펠릭스가 그 새로 나온 친구 맞나? 오케이.